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린 복된 가정에 감사합니다. 오늘은 김영숙 권사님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 주실 텐데요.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31장부터 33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가냥일교구 3구역 구역장 김영숙 권사입니다. 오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원수를 미디안에게 갚으라 그 후에 내가 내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와 함께 있는 사람들 가운데서 전쟁에 나갈 사람들을 무장시키고 미디안을 치러 보내어 여호와의 원수를 갚되 이스라엘 모든 지파에게 각 지파에서 천 명씩을 전쟁에 보낼지니라 하매 각 지파에서 천 명씩 이스라엘 백만 명 중에서 만 이천 명을 택하여 무장을 시킨지라 모세가 각 지파에 천 명씩 싸움에 보내되 제사장 엘라살의 아들 비느아스에게 송소의 기구와 신호나팔를 들려서 그들과 함께 전쟁에 보내매 그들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미디안을 쳐서 남자를 다 죽였고 그 죽인 자에 미디안의 다섯 당을 죽였으니. 미디안의 왕들은 에이와 레겐과 수루와 후루와 네바이며 또보월의 아들 발람을 칼로 죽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의 부녀들과 그들의 아이들을 사로잡고 그들의 가축과 양떼와 재물을 다 탈취하고 그들이 거처하나 성업들과 촌락을 다 불사르고 탈취하는 것, 노략하는 것, 사람의 짐승을 다 빼앗으니라. 그들이 사로잡은 자와 노략한 것과 탈취한 것을 가지고 여리고 맞은편 여당 강가, 모아 평지의 진영에 이르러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 살과 이스라엘 자손의 해중에게로 나아오니라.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 살과 해중의 지도자들이 다 진영 밖에 나가서 영접하다가. 모세가 군대의 지휘관, 고 싸움에서 돌아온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에게 노안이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여자들을 다 살려 두었느냐. 보라 이들이 발람의 깨를 따라 이스라엘 자손을 부월의 사건에서 여호와 앞에 범죄하게 하여 여호와의 해준 가운데에 연병이 일어나게 하였느니라. 그러므로 아이들 중에서 남자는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여 사내를 아는 여자도 다 죽이고, 남자와 동침하지 아니하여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들은 다 너희를 위하여 살려둘 것이니라, 너희는 이래 동안 진영 밖에 주둔하라, 누구든지 살인자나 죽음을 당한 시체를 만진 자는 셋째 날과 일곱째 날에 몸을 깨끗하게 하고, 너희의 포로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모든 우복과 가죽으로 만든 모든 것과 염소털로 만든 모든 것과, 나무로 만든 모든 것을 다 깨끗하게 할지니라 제사장 엘르하살이 싸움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율법이니라 금, 은, 동, 철과 주석과 납 등의 불에 견딜만한 모든 물건은 불을 지나게 하라 그리하면 깨끗하려니와 다만 정결하게 하는 물로 그것을 깨끗하게 할 것이며 불에 견디지 못할 모든 것은 물을 지나게 할 것이니라. 너희는 일곱째 날에 옷을 빨아서 깨끗하게 한 후에 진영에 들어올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제사장 엘라살과 해중의 수령들과 더불어 이 사로잡은 사람들과 짐승들을 개수하고 그 얻은 물건을 반분하여 그 절반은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에게 주고 절반은 해중에게 주고 전쟁에 나갔던 군인들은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때의 500분의 1을 여호와께 드릴지니라 곧 이를 그들의 절반에서 가져다가 여호와의 거제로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고 또 이스라엘 자손에 받은 절반에서는 사람이나 소나 낙이나 양떼나 각종 짐승 50분의 1을 가져다가 여호와의 상막을 맡은 내인에게 주라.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니라 그 탈취물 곧 군인들의 다른 탈취물에 의해 양이 67만 5천마리요 소가 칠만 이천 마리요 나귀가 육만 천 마리요 사람은 남자나 동침하지 아니하여서 사내를 알지 못하는 여자가 도합 삼만 이천 명이니 그 절반 고천쟁에 나갔던 자들의 소유가 양이 삼십 삼만 칠천 오백 마리라 여호와께서 곡물로 드린 양이 육백 칠십 오요 소가 삼만 육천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곡물로 드린 것이 칠십 이 마리요 나귀가 삼만 오백 마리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것이 61마리요 사람이 만 6천명이라 그 중에서 여호와께 공물로 드린 자가 32명이니 여호와께 거제로 공물로 드린 것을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더라 모세가 전쟁에 나갔던 자에게서 나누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절반 곧 해중이 받은 절반은 양이 33만 7천 5 0마리요 소가 3만 6천마리요, 나귀가 3만 5 0마리요 사람이 1만 6천명이라. 이스라엘 자손의 그 절반에서 모세가 사람이나 짐승의 50분의 1을 치하여 여호와의 장묘학을 맡은 레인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것 같았더라. 군대의 지휘관들 곧 참부장과 백부장들이 모세에게서, 모세에게 나와서 모세에게 말하되 당신의 종들이 이끈 군인을 계수한즉 우리 중한 사람도 충나지 아니하였기로 우리 각 사람이 받은 바금폐물 곱, 발목 고리, 손목 고리, 인장 반지, 귀고리 목걸이들을 여호와께 헌금으로 우리의 생명을 위하여 여호와 앞에 속죄하려고 가져왔나이다. 모세와 제사장 엘르아살이 그들에게 그 금으로 만든 모든 패물을 취한즉 천부장과 백부장들이 여호와께 드린 거제의 금의 도합이 만 육천칠백오십 세겔이니. 군인들이 각기 자기를 위하여 탈취한 것이니라 모세가 제사장 엘르아살이 천부장과 백부장들에게 금을 취하여 해막에 들여 요호와 앞에서 이스라엘 자손의 기념을 삼았더라 누벤 자손과 가 자손은 힘이 많은 가축대를 가졌더라 그들이 야셀 땅과 길루아 땅을 번즉 그곳은 목축할 만한 장소인지라 갓 자손과 루벤 자손이 와서 모세아 제사장 엘르하살과해종 지휘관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아다롭과 디봉과 야셀과 니무라와 해수봉과 엘르알레와 스밤과 누보와 부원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해중 앞에서 쳐서 멸하신 땅은 목축할 만한 장소요 당신의 종들에게는 가축이 있나이다. 또 이르되 우리가 만일 당신에게 은혜를 입었으며 이 땅을 당신의 종들에게 그들의 소유로 주시고, 우리에게 요단강을 건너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갓 자손과 누벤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 형제들은 싸우러 가건을, 너희는 여기 앉아 있고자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건너갈 수 없게 하려 하느냐 너희 조상들도 내가 가데스 바네아에서 그 땅을 보라고 보냈을 때에 그리하였었나니 그들이 에스골 골짜기에 올라가서 그 땅을 보고 이스라엘 자손을 낙심하게 하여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주신 땅으로 갈수 없게 하였었느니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진노하사 맹세하여 이르시되 애굽에서 나온 이 자들이 20세 이상으로는 한 사람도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한 땅을 결코 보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온전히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그러나 그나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눈의 아들 요호수아는 여호와를 온전히 따랐느니라 하시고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사 그들에게 40년 동안 강하였으니 방황하게 하셨으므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한 그 세대가 마침내는 다 끊어졌느니라 보라 너희는 너희의 조상의 대를 이어 일어난 죄인의 무리로서 이스라엘 향하신 여호와의 노를 더욱 심하게 하는도다 너희가 만일 돌이켜 여호와를 떠나며 여호와께서 다시 이 백성을 강야에 버리시리니 그가 그리하면 너희가 이 모든 백성을 멸망시키리라. 그들이 모세에게 가까이 나와 와 이르되 우리가 이곳에 우리 가축을 위하여 우리를 짓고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이 땅에 원주민이 있으므로 우리 어린 아이들을 그 견고한 성읍에 거주하게 한 후에 우리는 무장하고 이스라엘 자손을 그곳으로 인도하기까지 그들의 앞에서 가고 이스라엘 자손이 각기 기업을 받기까지 우리 집으로 돌아오지. 아니하게 싸우며 우리는 요단 이쪽 곧 동쪽에서 기업을 받아싸 오니 그들과 함께 요단 저쪽에서는 기업을 받지 아니하겠나이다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만일 이 일을 향하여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서 싸우되 너희가 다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를 자기 앞에서 쫓아내시고 그 땅이 여호와 앞에 복종하게 하시기까지 싸우던 여호와 앞에서나 이스라엘 앞에서나 무죄하여 돌아오겠고 이 땅은 여호와 앞에서 너희의 소유가 되리라마는 너희가 만일 그같이 아니하면 여호와께서 여호와께 범죄함이니 너희 죄가 반드시 너희를 찾아낼 줄 알라 너희는 어린 아이들을 위하여 성읍을 건축하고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라 그리하고 너희의 입이 말한 대로 행하라 가자손과 누벤 자손이 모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주의 종들인 우리는 우리 주의 명령대로 행할 것이라 우리의 어린 아이들과 아내와 양 떼와 모든 가축은 이곳 길라 성읍들에 두고 종들은 우리 주의 말씀대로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다 건너가서 싸우리이다. 이에 모세가 그들에게 대하여 제사장 엘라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 지파의 수령들에게 명령하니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 자손과 누우배 자손이 만일 각각 무장하고 너희와 함께 요단을 건너가서 여호와 앞에서 싸워서 그 땅이 너희 앞에 항복하기에 이르면 길르와 땅을 그들의 소유로 줄 것이니라 그러나 만일 그들이 너희와 함께 무장하고 건너지 아니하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서 너희와 함께 땅을 소유할 것이니라 갓 자손과 누벤 후 자손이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당신의 종들에게 명령하신 대로 우리가 행할 것이라. 우리가 무장하고 여호와 앞에서 가나안 땅에 건너가서 요단 이쪽을 우리가 소유할 기업이 되게 하리이다. 모세가 가차손과 누벤 자손과 요셉의 아들 문하세 반 지파에게 아모리인의 왕 시온의 나라와 바사낭 옥의 나라를 주되 곧그 땅과 그 경내의 성읍들과 그 성읍들의 사방 땅을 그들에게 주매 가차손은 디본과 아다롭과 아로엘과 아다스 소방과 야셀과 욕부하와 벤니무라와 배다란 들의 견고한 성읍을 건축하였고 또 양을 위하여 우리를 지었으며 노벤 자손은 해수본과 엘르알레와 기랴다인과 누보와 발무온들을 건축하고 그 이름을 바꾸었고 또 신마를 건축하고 건축한 성읍들의 새 이름을 주었고 무라세의 아들 마길의 자손은 가서 길르앗을 쳐서 빼앗고 거기 있는 아모리인을 쫓아내며 모세가 길루앗스의 문하세의 아들 마길에게 주매 그가 거기 거주하였고 문하세의 아들 야일은 가서 그촌락들을 빼앗고 하본 야일이라 불렀으며 노바는 가서 그 낙과 그 마을들을 빼앗고 자기 이름을 따라서 노바라 불렀더라 모세와 아론의 인도로 대오를 갖추어 애굽을 떠난 이스라엘 자손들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대로 그 노정을 따라 그들이 행진한 것을 기록하였으니 그들이 행진한 대로의 노정은 이러하니라 그들이 첫째 달 열다섯째 날에 남셋을 떠났으니 곧 6월절 다음 날이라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모든 사람의 목전에서 큰건능으로 나왔으니 애굽인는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 치신 그 모든 장자를 장사하는 때라 여호와께서 그들의 신들에게도 벌을 주셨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남셋을 떠나 숲곳에 진을 치고 숲곳을 떠나 강야 끝 에담에 진을 치고 에담을 떠나 바알수본앞 바히히롯으로 돌아가서 믹돌 앞에 진을 치고 아이롯 앞을 떠나 강야를 바라보고 바다 가운데를 지나 에담 강야로 사흘길을 가서 마라에 진을 치고 마라를 떠나 엘림에 이르니 엘림에는 샘물 열 둘과 종려 칠십 구루가 있으므로 거기에 진을 치고 엘림을 떠나 홍해가에 진을 치고 홍해가를 떠나 신 강야에 진을 치고 신 강야를 떠나 독가에 진을 치고 독가를 떠나 알루스에 진을 치고 알루스를 떠나 느비딤에 진을 쳤는데 거기는 백성이 마실 물이 없었더라 느비딤을 떠나 신의 강야에 진을 치고 신의 강야를 떠나 기부로 핫다와와 핫다와에 진을 치고 기브로도 합다와를 떠나 하세롯에 진을 치고 하, 하세롯을 떠나 님마에 진을 치고 님마를 떠나 님몬 베레스에 진을 치고 님몬 베레스를 떠나 님나에 진을 치고 님나를 떠나 닛사에 진을 치고 닛사를 떠나 그엘다르 그엘다에 진을 치고 그엘다를 떠나 세벨 산에 진을 치고 세벨 산을 떠나 하라다에 진을 치고 하라다를 떠나 마켈롯에 진을 치고 마켈롯을 떠나 다스의 진을 치고 다스를 떠나 대라에 진을 치고 대라를 떠나 미카에 진을 치고 미카를 떠나 하스모나에 진을 치고 하스모라를 떠나 모세롯의 진을 치고 모세롯을 떠나 분에야 아간에 진을 치고 분에야 아간을 떠나 호라 기가에 진을 치고 호라 기가를 떠나 옆바다에 진을 치고 옆바다를 떠나 아브로나에 진을 치고 아브로나를 떠나 에시온 개벨에 진을 치고, 에시온 개벨을 떠나 신강야의곧 가데스에 진을 치고, 가데스를 떠나 에돔 땅 변경에 호르산에 진을 쳤더라. 이스라엘 자손이애굽땅에서 나온 지 40년째 5월 초 하루에 제사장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으로 호르산에 올라가서, 올라가 거기서 죽었으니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던 때의 나이는 123세였더라. 가나안땅남방에 살고 있는 가나안 사람, 아라당은 이스라엘 자손이 온다는 소식을 들었더라. 그들이 호르산을 떠나 살모나에 진을 치고 살모나를 떠나 분원에 진을 치고 분원을 떠나 오스에 진을 치고 오버을 떠나 모압 변경 이에 아바리임에 진을 치고 이 임을 떠나 디보갓에 진을 치고 디보갓을 떠나 알몬 디블라다 임에 진을 치고 알몬 디블라다 임을 떠나 누보압 아바림 산에 진을 치고 아바림 산을 떠나 여리고 맞은편 요당 강가 모아평지에 진을 쳤으니 요당 강가 모아평지의 진영이 벤녀 시못에서부터 아벨 시딤에 이르렀더라 여리고 맞은편 요당 강가 모아평지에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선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요당 강을 건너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그 땅의 언주민을 너희 앞에서 다 몰아내고 그색인 석상과 보어만든 우상을 다 깨뜨리며 산당을 다 헐고 그 땅을 점령하여 거기 거주하라 내가 그 땅을 너희 소유로 너희에게 주었으이라 너희의 종족을 따라 그 땅을 제비뽑아 나눌 것이니 수가 많으면 많은 기업을 주고 적으면 적은 기업을 주되 각기 제비뽑은 대로 그 소유가 될 것인즉 너희 조상의 집화를 따라 기업을 받을 것이니라 너희가 만일 그 땅의 언주미를 너희 앞에서 몰아내지 아니하면 너희가 남겨둔, 남겨둔 자들이 너희의 눈에 가시와 너희의 옆구리에 찌르는 것이 되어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서 너희를 괴롭게 할 것이오. 나는 그들에게 행하기로 생각한 것을 너희에게 행하리라. 아멘. 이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을 잘 보면 오늘 말씀은 어떤 말씀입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관한 어, 광야 시대를 끝내고 이제 가나안에 어, 정착하는 그런 시기가 도래했음을 우리가 볼수 있습니다. 특별히 31장부터 어, 이후에 있는 이야기는 이 땅을 어떻게 나누고 어떻게 분배할 거냐, 전쟁을 치르고 나는 그런 전리품에 대해서도 어떻게 나눌 것이냐, 정복 전쟁 이후에 있을 그런 어, 분배에 관한 것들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요단 동편의 땅을 취재한 루베문네스의 반지파에게도 분배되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이들이 어떻게요? 그러나 그들이 가나안을 건너서 정보 전쟁에도 나두지 아니하고 함께 참여하겠다라고 하는 것들을 또한 볼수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분배에 관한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얼마나 준비하고 계신지에 관한 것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 또 저는 또 여중에서 볼 것. 어, 이미 요단 동편의그 지파를, 어, 자신들의 그 분깃을 받았지만 그들이 그곳에 머물러지 아니하고 또 다른 동족들이, 민족들이 가난을 다 정복할 때까지 함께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들로 묶으셨는지를 볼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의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를 가지고 있을 때 이것은 우리가 어, 서로 돌봐주지 않으면 이 공동체가 유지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우리가 이 작은 것 하나의 공동체가 무너지는 것을 쉽게 보는데 그것이 굉장히 큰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하나 이 신앙의 공동체가 모여 있을 때는요 또 다른 신앙의 지체가 넘어지지 않도록 돌봐주어야 되고 지켜주어야 할 그런 책임감들도 우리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구로 묶여 있기도 하고 또 우리가 구역으로 묶여 있기도 하죠. 여러분의 구역과 여러분의 교구는 어떻게 지내고 있습니까? 잘 지내고 있습니까? 우리의 함께하는 우리 신앙의 공동체, 우리의 지체들을 조금 더 돌아보고 돌보아주고 그의 신앙이 어, 점점 떨어지고 있으면 우리가 앞에서 잡아주고 끌어줄 수 있는 그런 우리의 모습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우리가 그런 아름다운 신앙의 공동체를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나라 또 하나님의 그 놀라운 어, 하나님의 영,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들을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어, 또 그런 우리의 복된 하루가 되는 삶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시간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나아갈 때에, 하나의 공동체를 이루어 나아가며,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 우리가 서로에게 힘이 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독려하며 나아가는 신앙의 공동체를 온전히 이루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먼저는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 우리, 교구와 구역을 지켜주시고 교회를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사람들이 모여있을 때마다 서로가 서로를 위하여 격려하고 독려함으로 어느 하나 나고되지 아니하고 달려나갈 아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김용숙 권사님을 통하여 귀한 말씀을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언제나 교구와 또 교회에 헌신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권사님의 기도를 하나님 들어 응답하시되 사랑하는 가정이 하나님 안에 복이 되게 하시고 또 우리 선사님 남편을 위하여 자녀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그 손에 하나님의 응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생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가기를 아버지 하나님 바라고 나오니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모든 이들에게도 하나님께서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하나님의 기쁨 가운데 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내일 이 시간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